자, 11번 보겠습니다. 공차가 0이 아닌 등차 수열이 있습니다. 그죠? 근데 결정적인 힌트 두 개 줬는데 더 간단하죠. 그래서 만약에 A6 뭡니까? 등차 수열은 A1 플러스 5D겠죠. 그 다음에 A8은 뭡니까? A8은 A1 플러스 7D겠죠. 그럼 절대값으로 같은데 그냥 만약에 A6가 0보다 커서 똑같이 나오면 뭡니까? 똑같이 나오면 A1과 7D가 같으면 뭡니까? 뭐가 됩니까? A1 날아가고 5D 7D 마이너스 5D가 0이 돼서 2D가 0이 돼서 결국에 D는 0 되죠. 근데 공차가 0이 아닌 그랬으니까 우리는 뭡니까? A6가 0보다 적다는 거 확실히 알 수 있죠. 그래서 A6가 0보다 작아야 되니까 절대값 나오면 뭡니까? 이게 마이너스 붙여서 A6, A8 이렇게 돼야 된단 말입니다. 그럼 뭡니까? 여기서 A6가 마이너스 A1 마이너스 5D, A8은 뭡니까? A1 플러스 7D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뭡니까? 2D가 마이너스 12D는 2배 A1. 그럼 A1이 뭐다 말입니까? A1이 마이너스 6D라는 거죠. 자, A1이 마이너스 6D. 그러면 A1, A2는 뭡니까? A2는 쭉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게 5개까지밖에 없으니까 그냥 하는 게 더 빠를 거예요. 이게 부분 분수로 고치고 뭐 하느니 그냥 바로 가면은 이게 뭡니까? A2는 마이너스 A2는 하나 더 줄어드니까 마이너스 5D 뭐 이런 식으로 쭉 하죠. 그럼 합치면 뭡니까? 이게 첫째가 첫 A1, A2 합친 게 뭡니까? 30D 제곱. 그 다음에 합친 게 뭡니까? 4니까 20D 제곱. 4, 3, 2, 1 있겠죠. 그 다음에 뭡니까?
12d의 제곱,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다음에 6d의 제곱, 그 다음에 2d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게 뭐다 말입니까, 이게? 자, 이 값이 96분의 5라는 얘기죠. 자, 60으로 통분해보면, 뭐, 60으로 통분해버리면은 60분의 2, 자, d 제곱분의 1은 앞으로 빼야겠습니다. D 제곱분의 1은 앞 빼고 60분의 2, 60분의 3, 60분의 5, 60분의 10, 60분의 뭡니까? 30. 이게 96분의 5라는 거죠. 이게 다 합치면 뭡니까? 이게 5, 10, 50이죠. D의 제곱분의 1에 60분의 50이니까 6분의 5라는 얘기죠. 이게 96분의 5라는 얘기죠. 그럼 D제곱이 뭡니까? D제곱이 6분의 96이라 돼서 이게 약분하면은 16이죠. 그럼 D가 플러스 마이너스 4라는 얘기인데, 만약에 D가 마이너스면 어떻게 됩니까? A6이 뭐였어요? A6이 마이너스 A6이 마이너스 D였죠. 그럼 D 값이 마이너스 4면 뭡니까? 마이너스 4면은 그냥 뭡니까? 플러스 돼버리죠. 이 마이너스 4면 이게 플러스 돼가 0보다 커버리니까 0보다 크면 안 되니까 D는 뭐, D는 그냥 4다는 거죠. 자, 그럼 D 값을 구했고, 뭐 A1 값도 다 구했어요. 근데 지금 또 묘하게 여기서 힌트가 A6 플러스 A8이 뭡니까? 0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게 뭡니까? 2로 나누면은 이 7인 A7인데 A7이 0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A7이 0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A8은 뭡니까? A8은 바로 한 칸 올라가니까 4가 되는 거죠. 근데 절묘하게 지금 뭡니까? 1부터 15까지 합이에요. 그러면 1부터 15까지 합이면 뭡니까? 딱 중앙이 뭡니까? 중앙이 4라는 얘기죠. A8이 딱 중앙이잖아요. 그죠? 그 중앙의 값이 4니까 4가 몇 개 있답니까? 4가 15개 있다는 거죠. 그럼 뭐 4 곱하기 15 하면 뭡니까? 60이라는 거죠. 답은. 그래서 1번이 되겠습니다. 계산을 빨리 할 수 있게 최대한 간단하게 내준 거죠. 이게 A8을 딱 중앙의 값을 줬으니까 5개, 15개 딱 있는 거죠. 그렇게. 네, 감사합니다.